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마크맨 4편 1부. 이번 마크맨 4편 1부. 버섯을 찾아라. 제가 상자를 버섯을 찾는 건데요. 버섯을 5개 이상을 찾아야 돼요. 5개 이상 찾으면, 아, 아닙니다. 아니. 5개 이상 구하면 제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꼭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씨, 같은 놈아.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오, 이렇게 상자들이 있네. 오늘의 목표 잠깐만 볼게요. 아, 장미를 찾아라 하네요. 장미를 찾아라. 장미 아니라 버섯. 버섯을 찾아라. 빨간 버섯을 찾는 건데요. 예, 빨간 버섯 5개 이상 구해야 돼요. 5개 이상 찾아봅시다, 우리가. 오케이. 제한시간 14분이라네요. 제한시간 14분. 빵! 시작이라는데? 시작. 안선이 안 보이는데. 왜 통화가 안 들어와? 왜 통화가 안 들어와? 통화 중이래요. 통화 중이래. 통화 중이래요. 아, 이상한 통화가 다 있네. 근데 이게 상자가 너무 많아요. 이거 어떻게 찾지? 이거 너무 방어조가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아니, 그게 다이아 칼이라서 더 그런데. 진짜 숨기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어디다 버섯을 숨겼으려나? 이게 어디다 버섯 숨겼으려나? 아마 깊숙한 데다 숨겼겠지.
빨리, 빨리 5개나 찾아야, 빨리 5개 이상 찾아야 돼요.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 그 얘기니까. 일단 14분 제가 마크맨, 14분 제가 버섯을 찾아야 돼요. 버섯을 찾으면 제가 꼭 이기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 상자가 너무 많다. 상자를 신호등으로 만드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 가까운 데는 없을 것 같고. 어디 있지? 내가 만약 상자 아이템 숨겨놨으면 어떨까? 구석에다. 잘 가. 그렇지. 지, 나, 지. 그렇지. 나무 사이에다 있어. 구멍 있는데? 여기 있나? <coughs> 찾았다, 버섯! 진짜? 와, 진짜 대박! 쩐다! 아, 나는 버섯을 잘 찾는다니까. 난 버섯 잘 찾는다니까. 애니마웃? 왜? 이름표 찾았나봐요. <laughs> 여기 근처에 있나? 없나? 없네. 여기도 없네. 아, 나이스. 내가 하나 찾았다. 여기 있었겠지? 여기에? 찾았다, 나이스! 버섯 찾았어요. 버섯 찾았어. 아씨. 아, 잘못 들어왔어요. 죄송합니다. 마크맨인데 이렇게 들어가네요. 여기 있나? 없네? 여기 어디 있지? 아, 나이스! 버섯 찾았다, 하나. 3개 찾았어요. 3개, 3개, 씨. 3개, 3개, 3개. 짱 잘 찾음. 둘 무릎 뜨고 찾으세요, 빨리. 뭐야, 어떤 길이야. 그냥, 아, 이미 다 찾았는데. 이미 다 찾았는데. 그냥 하지. 알아서 편집해. 편집해, 편집. 편집해, 편집. 어? 씨, 찾아야 되는데, 이거. 여기 있다. 아니네.
어디 있는 건지. 이쪽에 있나? 어디 있지? 헷갈리네. 상자가 물속에도 숨겨져 있네. 큰 상자가 있어, 여기. 여기 있나? 오, 나이스! 하나 찾았다. 4개 찾았다, 4개. 나이스 버섯, 나이스 4개, 버섯 4개. 오, good good. 오, good good. 빨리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 찾아야 돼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제발 좀 버섯 좀 나와줘. 뭐, 제발. 얘도 상자에 다 빼놨네, 이런 데가. 아, 그래? 내가 짱 많이 먹었는데? 맞아. 자세히 안 보냐? 이거 안 보이잖아, 이 자식아. 야, 안 보이잖아. 야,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어떡해? 아무것도 안 보이네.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버섯 좀 제발 좀 주세요. 아, 이거 아까 찾은 거네. 아, 나. 여기도 아니야. 나. 아, 허리 아파 죽겠구만. 의자 앉으니까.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아, 없잖아. 아니네. 아이, 속았네, 씨. 에이, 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 빨리 찾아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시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빨리 찾아야 돼, 빨리. 여기도 있다. 아씨, 아씨, 마우스 새끼야, 씨. 마우스 진짜 짜증나네. 아니, 마우스가 왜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거야? 마우스가 곧 있으면 고장나게 생겼나? 아, 마우스 빨리 고치면 좋겠는데.
없네. 여기 없어요. 여기 있다고? 없는데? 오, 나이스! 버섯 찾았다. 5개 이상 찾아왔는데 5개네? 나이스. 5개, 5개. 5개, 5개. 컨텐츠가 몇 개예요? 사실 4개. 4개. 아니요? 아니, 선생님, 4개. 어디 있다는 거지, 대체? 6개 이상, 5개 이상 왔는데. 아, 또 있을 것 같아, 또 있을 것 같아. 가까운 데다 숨겼으면 좋을 텐데. 아. 에쿠. 5개 이상 찾아야죠. 바닥 지석 근처 평 본 사람. 어? 바닥 지석 근처 평 본 사람. 아, 뭔가? 옛날 너무 있지 않아. 어, 닭이다, 닭이다. 아, 닭이나, 아, 이 버섯이 없으니까 닭이나 잡아야겠다. 얌마. 이게 나. 얌마. 버섯 내놔. 버섯 내놔. 버섯 내놔. 어디 동아. 어디 동아. 어디 있어? 나 또 1,000원이다. 안 돼요? 안 돼요? 닭고기가, 먹으면 안 돼요? 닭고기 있는데. 닭고기 있는데. 아, 그럼 닭고기 숨겨야겠다. 이게 왜 이렇게 잘 같지? 왠지 있을 것 같은데 또. 끝났어요 벌써? 멤버.
아니, 네, 멤버, 끝, 끝, 끝! 끝, 띠미씨, 그랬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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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14분까지 버섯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예, 버섯을 봤는데요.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5분은요, 맵을 이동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살펴보도록 하죠.